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힌 영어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Dr. Choi's Life Saving English 114번째 시간입니다. 오직 예수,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전치사 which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 관계대명사 that 앞에는요 전치사를 올 수가 없어요. 그 전치사가 올 수 없는 이 that 대신에 which를 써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전치사 which 많이 봤었죠? 이 that을 쓰면 큰일 납니다. That을 쓸 수 없을 때 which를 쓰는 거예요. 여러 번 강조하지만 관계대명사 벌써 10번째 시간입니다. 오직 예수라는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en by which we must be saved. Acts 4:12.
Acts 4:12, Acts 사도행전 4장 12절인데 맨 처음 단어는 salvation, 구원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Salvation, salvation. 새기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en by which we must be saved. Acts 4:12.
본문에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en by which we must be saved. Acts 4:12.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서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누가 한 말입니까? 베드로. 이 베드로가 한 말이에요. 옆에 이제 요한이 있는 거죠. 이 말씀의 배경을 한번 새겨봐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떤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지만은 특히 저는 이 말씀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결정적인 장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언제? 제9시 기도하는 시간. 9시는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에 예수님이 이 세상을 마지막 숨을 거두셨죠. 베드로와 요한이 이 예수님께서 마지막 숨을 거둔 시간을 기도하는 시간으로 정해놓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있었어요. 앉은뱅이가 또 돈을 달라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그러냐면 Gold and silver I do not have. 금과 은은 내가 없다. 미안하지만 그러나 what I have I will give you. 내가 가진 것을 너한테 주겠다. 그것이 뭐냐? Walk. 걸어라.
아, 이거 본문하고 좀 거리가 먼 얘기지만 배경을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Walk, 걸어라. In the name of Jesus Christ of Nazareth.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그러니까 이 걸었다 이게 이어서 사건 벌어진 겁니다. 이거 어디서 사건 벌어지냐면 솔로몬 행각. 왜 그 양문으로 지나가면은 행각이 5개가 있다고 그랬죠? 베데스다 연못을 둘러싸고 행각. 행각이라는 거 우리나라의 경회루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기둥만 쭉 있고 지붕이 있는데 벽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기에 자유롭게 모여가지고선 의논도 하고 회의도 하고 결정도 내리고. 근데 솔로몬 행각에서 이제 공회가 벌어지는 거죠. 솔로몬 행각 예수님도 거느렸댔어요. 솔로몬 행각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자도 고치지 않았습니까? 누가 누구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대제사장과 공회원들에게 이 말을 한 거예요. 무엇을 얘기했냐? 역시 오직 구원은 예수밖에 없다. 대제사장, 너네 분명히 들어라. 구원은 예수밖에 없다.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네. 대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입니다. 대제사장, 영어로 하면 이 발음 좀 우리말 발음이 좀 힘들죠. 영어로 하면 high priest, 이것도 대제사장. Chief priest, 이건 항상 복수꼴로 씁니다. 이것도 대제사장. 우리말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대제사장을 뜯어보니까 하나는 high priest고 어떤 거는 chief priest 달라요. 영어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거는 굳이 정확하게 번역한다면 대자 하나 더 붙여서 대대제사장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적절한 비유가 될런지 모르지만 이것은 교황에 해당되는 것이고 이것은 추기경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chief priest 밑에 그냥 제사장이 있죠. Priest. 이게 딴 데 가서 좀 죄송합니다만 이 대제사장은 딱 한 명인데 요 일대 대제사장이 모세의 형인 아론. 이 대제사장은 계속 세습이죠. 아론 밑에 누가 또 대제사장이 되고 또 아론 집안에서 계속 대제사장을 했는데 이 신약 시대에는 이 대제사장이 그렇게 가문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뭐 여기서 이거 연구를 한 사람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 대목은 꼭 여러분과 함께 짚고 싶어서 한번 설명하는 겁니다. They bound him. They는 로마 병사. 로마 병사. 이거 병자가 이게 좀 이상하죠? 이걸 좀 지우고 이쁘게 쓰면은 네, 이건 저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나오니까 로마 병사, 로마 정도 쓰고 플러스 이게 유대인 관리, 공무원들. 이 they가 그런 사람이, 요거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드디어 이제 로마 병사와 유대인 관리들이, 거기 물론 가롯 유다도 포함되어 있고, 예수님을 붙들고 붙들어서 묶어서 bind, bound, bound. 누구한테 데리고 가냐면 him forth to 안나스. 예수님을 안나스라는 사람한테 데려간 거예요. 이거 높은 사람이죠. 가야바가 그때 대제사장이었는데 가야바의 father-in-law니까 장인. 요거 장인, 요거 사위. 요 안나스는 장인. 집안에서 다 해먹는 거죠. 근데 that year니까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 고해의 대제사장. 세습으로 쭉 내려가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신약시대에는. 구약시대는 쭉 아론, 아론 아들 또 대제사장, 또 아론 아들의 아들 또 대제사장. 그랬는데 신약시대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고해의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인 안나스한테 데려간 거예요. 그 다음에 장면을 보면 이제 베드로가 한번 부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야바가 신문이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두고. 그래, 예수, 너의 제자와 너의 가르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봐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때 어떻게 대답하냐면요. 제가 얘기한 것이, 내가 얘기한 것이 공공연한 장소에서 모든 사람 앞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내 얘기를 들은 사람한테 물어봐라. 그러니까 옆에 있던 유대 관리가, 유대인이, 이 쉽게 말하면 이를테면은 이 사람 봐라. 감히 대제사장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 말투 봐라 하면서 귀싸대기를 때리는 장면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가야바가 결국은 사형을 시켜달라고 빌라도한테 이제 넘기는 거죠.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유대인 대제사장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똑같은 인물이 사도행전 4장 6절에 등장하는데 그것이 안나스고 가야바인데, 이 가야바는 이제 장인한테 무슨 저 대제사장 지위를 뭐 넘겼는지 아무튼 그때 대제사장은 안나스입니다. 그리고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 높은 인간들 다 모였지. 그 대제사장의 가족의 모든 사람들도 다 이거 모였다 이거예요. 이렇게 모인 앞에서 베드로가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en by which we must be saved. Acts 4:12.
안나스, 가야바, 무슨 요한, 알렉산더, 이 공회원 제일 높은 놈들 다 있는데, 놈이라 그래서 죄송합니다만, 뭐 예수님을 그렇게 빌라도에게 넘겼으니까 나쁜 사람들이죠. 예를 들면 이 앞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예수를 신문했던 그 안나스 가야바 똑같은 인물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강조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 거죠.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an by which we must be saved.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베드로가 얘기를 하니까 이 대제사장과 이 무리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수근수근 대면서 야, 저 갈릴리 바닷가에서 온 무식쟁이 어부가 막 거창한 얘기하네. 뭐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an by which you must be saved. 아이고, 저놈 아주 그 뭐 어부 생자 모르는 일자 무식쟁이가 뭐 별 얘기 다 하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근수근 돼가지고 회의를 했는데 결국은 야, 저놈들 훈방 조치할 수밖에 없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러니까 이 오직 예수라고 이렇게 증언하는 베드로와 요한은 확실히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믿지 않으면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똑같은 인간들 앞에서 예수를 갖다 빌라도에다 넘겼던 이 똑같은 인간들 앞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대담하게 과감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야, 니네들 이제 앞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한테 가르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마라 하고 훈방 조치하는 거예요. 뭐 감옥에다 다시 집어넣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훈방 조치하는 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 대책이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막 나오니까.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한술 더 떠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거예요. Cannot help ing. 뭐 그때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다시 쓰면 또 시간이 지나니까 그냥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We cannot hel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우리가 보고 들은 걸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거야. 난 이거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훈방조치 풀려났습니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훈방조치 풀려났어요. 전치사 which 예문 듣겠습니다. I will give you and your descendants the land on which you are lying. 이때 I는 여호와 하나님. 이미 비슷하게 살펴봤다시피 you는 야곱. 야곱이 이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는데 사닥다리가 하늘 끝까지 뻗어 있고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드디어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축복을 주는 겁니다. I will give you and your descendant the land. 어떤 땅이냐? On which you are lying. 네가 지금 누워서 잠자고 있는 바로 그 땅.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입니다. 이거 다 쓸 수 없어요. 다만 좀 유치한 얘기지만 요때 on과 요때 which 요 자체를 해석하는 건 아니에요. 요거 자체를 뭐 해석하려고 하면 큰일 납니다. 그건 영어가 아니에요. 우리말과 다른 점을 확인하는 겁니다. 네가 지금 누워있는 그 땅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제 잠에서 깬 야곱이 두 가지 약속을, 두 가지 맹세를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요 11조라는 표현에서 한번 살펴봤다시피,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of all that you give me, 당신께서 내게 준 모든 것 중에서 I give you a tenth, 11조를 드리겠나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을 하는데 the stone that I have set up as a pillar will be God's house. 내가 지금 돌 기둥으로 내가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거다. 지난 시간에 그래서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집, 베델. 베델. 이게 하나님의 집, 새로운 지명이 생긴 거죠. 그때 원래 땅은 우즈였는데, 원래 그 지명이 우즈였는데 이제 베델로 바뀐 겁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Walk on ahead of the people. 사람들 앞서서 계속 걸어가라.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누구한테 명령하냐? 모세. 요거 you는 모세. 백성들 앞서서 걸어가라. 그리고 take with you some of the elders of Israel. 이스라엘 장로와 함께 가라. Take in your hand the staff. 너의 손에는 그리고 지팡이를 들어라. 근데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냐? With which you struck the Nile and go. 네가 옛날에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를 들고 and go. 과감하게 가라. 그래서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which. 요거 자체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요거 자체 해석하려고 그러면 큰일 나죠. with도 이게 전치사 해석 자체는 하는 거 아니에요. 전치사 플러스 which 두 번째 예문 되겠습니다. Then Moses set aside three cities east of the Jordan to which anyone who had killed a person could flee if he had unintentionally killed his neighbor without malice aforethought. Deuteronomy 4장 41절에서 42절, 신명기 4장 41절에서 42절 모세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성을 따로 떼어놨어요. East of Jordan, 조단의 동쪽에, 요르단의 동쪽에 세 성을 따로 떼어놨는데 그 세 성을 왜 떼어놨냐면은 의도하지 않게 사람을 죽인 사람이 도망가라고. if는요, 어떻게 실수로 이런 뜻이죠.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그가 의도하지 않게 without malice aforethought는요, 악의를 갖지 않고 이런 뜻입니다. 가끔가다 성경에 아주 어려운 말들이 나올 때도 가끔 있어요. With malice aforethought, 법적인 용어인데 사전에 살의를 품고 이런 얘기인데 without이니까 살의를 품지 않고 어떻게 우연찮게 사람을 죽였다. 뭐 교통사고 같은 걸로 사람을 죽인다 했지. 이럴 때는 도피성으로 도망가라. 저희의 초점은 to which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 세 번째. Then the father realized that this was the exact time at which Jesus had said to him, "Your son will live." 또 father, 이것이 royal official. 왕을 지키는 관리니까 아주 높은 거죠. 청와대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 왕의 관리인 아버지가 무슨 일을 알았냐면요. 이것이 즉 자기 아들이 나은 사건이 예수께서 야, 너의 아들이 살아날 거야 라고 과거 완료니까 이런 사건 과거보다 앞서서 이미 예수께서 그 관리에게 얘기했었던 그 바로 그 시간에 자기 아들이 낳는 사건이 벌어졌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하인한테 물어보니까 아들 낳았니? 네, 낳았다. 몇 시에 낳았니? 그때 낳았다. 아, 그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런 겁니다. At which 역시 뭐 at 따로 해석하고 뭐 which 따로 안 돼. 큰일 나는 거죠. 이거 그냥 역할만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53절입니다. At the place where Jesus was crucified, there was a garden, and in garden a new tomb. 아리마대 요셉 돌무덤을 준비했습니다. 자기가 죽으면 들어가려고 마련했던 그 새 무덤에 예수님을 이제 안장시키는 그런 장면이죠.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그곳에 가든이 있었는데, 근데 그 가든에 또 new tomb이 있었는데, 새로운 무덤 요거 속에 in which no one had ever been laid. 아무도 매장된 적이, 안장된 적이 없었어요. 연습해 보겠습니다. 내가 누워있는 그 땅, the land. 그거 위니까 on which you, 너, 야곱. On which you are lying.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You and your descendant. I will give you and your descendant the land on which you are lying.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 the staff with which you struck the Nile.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앞으로 가라. 그곳으로 도피하게. Three cities east of Jordan. 그곳으로 to which anyone could flee. 이 도피성에 관한 얘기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어떤 누구라도 의도치 않게 우연히 고의가 아닌 상태로 죽인다면 그 사람을 도피하게 하는, 그 사람을 그쪽으로 도망가게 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뭐뭐라고 말씀하신 그때 너희 아들이 살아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신 그때였다 봐요. This was the 바로 exact time at which, 우리의 초점은 at which Jesus had said to him, "Your son will live." 너의 아들이 살아날 거다 라고 말씀하셨었던 바로 그 시간이었다 이거예요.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 a new tomb. 요 새 무덤이니까 요 속에 in which no one has ever been laid, has ever been laid. 어떤 누구도 장사된 일이 없는 새 무덤, 네, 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전치사 놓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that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which를 쓴 겁니다. 전치사 which예요. 전치사 which. 다른 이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누가 한 말이냐? 베드로가. 요한 옆에 서 있었을 거예요. 누구에게? 감히 대제사장, 그때 당시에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예수님 처형할 때 대제사장 가야바도 옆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대제사장의 집안 식구들 다 모여 있습니다. 높은 놈들 다 있는 거예요. 이 앞에서 바로 예수님을 심문했고 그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겼던 바로 그 유대 지도자들 앞에서, 장소도 똑같아요. 아, 장소는 다르죠. 장소는 달라요. 아무튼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병자를 고쳤었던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행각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an by which we must be saved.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은 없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 것이다. 이 지금 대제사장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갈릴리에선 어부 생전 일자무식한 사람들이, 요한하고 베드로가. 한번 다시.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an by which we must be saved. 물론 우리는 요 by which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만 하는 다른 사람.
뭐 석가모니, 무슨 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뭐 무슨 공자, 절대 이런 사람 갖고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이고, 유대 지도자들 뭐 모세 갖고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 이름 갖고 구원받는 거 아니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천하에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한번 다시 새겨보겠습니다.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an by which we must be saved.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Salvation is found in no one else. For there is no other name under heaven given to man by which we must be saved. 수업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Goodbye.
Dr. Choi's Life Saving English.